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부동산 투자 경험이 있는 현재는 이제 쇼호스트 하고 있는 황태완이라고 합니다. 부동산 투자를 실패하고 나니까 더 이상 그 업계에 있기 싫어지더라고요. 그건 농담이고 자아실현이죠, 아무래도. 제가 일전에는 이제 부동산 일을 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력이 특이하죠. 그러니까 예체능 전공 계열 출신이 아니라 저는 이제 모 대형 중개법인의 창단 멤버였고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서 굉장히 오랫동안 부동산 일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투자 뭐 성공 사례도 있고 실패 사례도 있으실 텐데 이런 투자는 해서 안 된다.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인터뷰에 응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사실 다 부자가 되고 싶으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부자가 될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가 부동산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어릴 때부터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이제 공부를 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군대를 갔거든요. 근데 거기